아침을 여는 오늘의 기도 스물 가지 감사로 채우는 은혜. 말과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만약 우리가 일생 동안 단 하나의 기도만 한다면 그것은 감사여야 한다라고 합니다. 저희에게 모든 좋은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감사로 마무리하며 금요일 아침을 엽니다. 주님, 저희가 피로와 불평 대신 감사의 눈을 뜨고 지난 한 주간 저희 삶에 베푸신 셀 수 없는 은혜를 세어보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모든 삶이 감사가 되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주님, 저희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스물 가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매 순간 저희를 가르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신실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함께 믿음을 지켜가는 교회의 공동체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다시 생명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편히 쉴 수 있는 따뜻한 보금자리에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과 필요한 물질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맑은 물과 깨끗한 공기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사고와 위험에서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땀 흘릴 수 있는 일터와 직장에 감사합니다. 선한 동료들의 도움과 격려에 감사합니다. 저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주님의 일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금요일에 안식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가족에 감사합니다. 곁을 지켜주는 좋은 친구와 이웃에 감사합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영원한 천국 소망을 저희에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모든 일도 선하게 인도하실 주님의 신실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이 감사가 저희의 잠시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채워진 이 감사의 마음으로 남은 하루를 살게 하시고 주말의 쉼 속에서도 주님의 선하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모든 것 되시며 감사의 제목이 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저희의 말과 일에 다 감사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금요일이 될 것을 선포하오며 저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